아, 네, 근황 월드컵입니다. 근황 월드컵이요. 안녕하세요.
들어와, 들어와!
아, 네. 들어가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마술사 데이비드 강호필드입니다. 요즘엔 거의 혼자 조용히 영상 찍으러 다니면서 혼자만의 시간을 많이 갖고 있대요. 그냥 평범하게 살고 있어요.
근데 그 카메라는 뭐예요?
보다 완성보다 영상 있는 퀄리티, 완벽한 시작을 위한 선택, 예뻐지는 카메라 EOS 200D 2G. 뭐 거의 없어요. 가끔씩 친한 어린이집 선후배들이 불러주면 가서 한 번씩 하고 오는 정도예요.
공연 한번 하시면 직장인들 한 달 월급 정도를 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.
아이고, 잘 나갈 때만 그랬지. 요즘에는 그냥 야쿠르트 한 장씩 얻어먹고 와요. 불러주는 것만이라도 뭐 고맙지 뭐.
그럼 생활은 어떻게 하시나요?
클럽에서 일하고 있어요. 클럽에서.
네? 클럽이요?
네, 클럽이요.
6살인데 클럽에 들어갈 수 있나요?
아, 돈까스 클럽.
마술사가 된 계기가 좀 특이하다고 들었어요.
맞아요. 제가 원래 미술을 하고 싶었는데 그땐 내가 한글을 잘 몰라서 장래희망 안에 마술이라고 써버린 거예요. 친구들이 그걸 보고 갑자기 왜 마술이 하고 싶냐고 그러는데 처음에 무슨 소린가 했죠. 그러다 <laughs> 미술을 마술로 잘못 쓴 걸 알게 됐는데 그게 정말 너무 창피한 거예요. 그래서 그냥 마술사의 길을 걷게 되었어요.
혹시 마술 좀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뭐 어려울 거 없지 뭐. 알리 스리랑카, 블라린 북랑카, 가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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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니, 순, 간, 이, 땅! 어때? 멋지지?
오, 한 번만 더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순, 간, 이, 똥!
오늘은 기를 다 쓴 것 같아. 그만하지.
언제나 함께해 은혜 강호.